어, 오늘 본문 말씀은 익히 잘 아시는 본문이실 겁니다. 어, 오늘 지금 야곱이 어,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약속의 땅에서 하란으로, 하란으로 향하여 가고 있는데, 이 야곱이 지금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고 있는 이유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어, 에서가 어, 아버지의 복을 가로채려 했다는 것을 가로채려 했다는 것을 알고 어, 이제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이제 아버지의 어떤 이제 나이가 이제 노쇠하여서 가실 날이 다 됐기 때문에 이삭이 이제 죽으면 내가 반드시 야곱을 죽이리라 라는 그런 어떤 마음을 품었다는 것을 리브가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되어서 꾀를 내어서 이제 남편에게 말해서 이 에서의 어, 아내가 헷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 아무런 즐거움이 없다. 어, 이 사람, 이 야곱만은 어, 우리의 우리의 족속에서 온전한 결혼을 하게 하자. 그래서 이제 야곱이 이삭이 허락하여서 야곱이 먼 길을 어, 떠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어, 형의 어, 그런 어떤 위협으로부터 어, 도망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망을 치고 있는 이 야곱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제 해가 뉘어뉘어 져서 그 딱딱한 돌을 이제 베개로 삼고 이제 바깥에서 노숙을 하는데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어, 자신의 행동과 행위 때문에 어, 이러한 일이 닥쳐왔구나. 어, 그렇게 따뜻했던 집과 어, 그 가족들을 뒤로하고 어, 나의 어떤 행동과 나의 어떤 지혜를 짜서 그렇게 장자권을 취득하려 했지만 어, 장자권은커녕 어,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들었던 그 약속의 땅을 오히려 떠나서 이렇게 어, 도중에 노숙을 하게 된 신세가 어, 후회스럽고 때로는 절망스럽고 외롭고 많이 마음이 힘들었을 겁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런 일을 많이 겪죠. 삶을 살면서 아, 내가 행했던 어떤 실수와 어, 내가 살아왔던 방식이 뭔가 잘못되어서 아, 이러한 어려움과 슬픔과 고통을 겪고 있구나. 아, 이 길에서 나는 너무나도 외롭고 염려스럽고 아, 이 길에서 내가 돌파구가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러한 인생을 어, 그러한 어떤 상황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찾아오는지 모릅니다. 근데 야곱이 꿈을 꾸게 됩니다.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어, 야곱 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그것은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들었던 그 땅에 대한 약속, 그 자손에 대한 약속을 야곱에게 지어주시면서 내가 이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것을 보고 화들짝 놀라죠. 화들짝 놀라면서 아, 내가 이 먼 길을 홀로 걷는 줄 알았는데 어, 이게 홀로 걷는 길이 아니었구나. 나의 실수와 나의 잘못된 행동으로 나의 앞길이 완전히 어그러지고 이제 망가지고 내가 실패했구나, 내 인생 이제 끝났구나 라고 했던 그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좌절 가운데서도 나의 어그러진 길 가운데서도 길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려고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아, 이 길 가운데서도 내가 망쳤다고 생각하는 이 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떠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야곱이 깨닫게 되죠. 우리는 이 사실을 이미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리브가가 어, 자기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꾀를 낸 거지만 남편에게 이 야곱의 집만은, 야곱의 아내만은 어, 온전한 어, 우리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장가를 보내지 말자라고 한 것이 사실은 꾀였는데 원래 계획은 뭐였습니까? 어, 이사, 야곱으로 하여금 에서로 하여금 에서로 에서의 죽이 에서의 어떤 위협으로부터 야곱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죠. 그런데 그 이면에 있던 그 하나님의 계획이 오히려 리브가의 입속에서 나온 겁니다. 어, 이삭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야곱으로 하여금 하나님은 온전한 자손을 주시고자 예비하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이 야곱이 이삭에게 나아갔을 때 이삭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뭐라고 축복하죠? 내가 온전한 자손을 이루고 땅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리브가의 계획과 이삭의, 야곱의 계획은 전혀 다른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그 가운데서도 이루어가고 계셨음을 야곱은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나중에 에서도 아, 부모님이 이걸 기뻐하지 않는구나 라고 해서 이스마엘의 자손과 결혼하지만 그것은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은 아니었죠. 자신의 노력으로 어, 약속을 성취하려 했던 그런 어떤 행위의 대표주자가, 대표 어떤 상징성이 이스마엘이죠. 그래서 에서도 자기 힘으로 어떻게든 이쁨을 받으려고 선택을 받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다시 십 절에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자손을 이루어 가시는가? 이 에서와 대비되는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가가 야곱의 길을 통해서 더 잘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요, 아, 내 인생이 정말 어, 내가 잘못한 일이 많고 또 그 잘못한 일로 말미암아 지금 실패하는 것 같고 무너지는 것 같지만, 그래서 이 차가운 현실이, 현실을 보여주는 이 돌베개를 들고 이 세로로 기둥으로 삼고, 이것이 이제 어, 하나님의 집이다. 나 홀로 살던 그, 나 홀로 자던 그 잠자리가 아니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고 계셨고 내가 실패하고 무너진 길을 홀로 걸어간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나를 자신의 거처로 사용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뜻을 신실하게 이루고 계셨구나. 그래서 이 돌베개를 가지면서, 아, 이거는 이 길은 나 혼자의 길이 아니다. 어, 차가운 현실, 외로운 어떤 걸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 결, 결코 나의 삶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베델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되죠. 그래서 야곱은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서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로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이제 서원을 합니다. 어, 그런데 어, 또 이십이 절을 이십일 절의 서원 안에 넣지 않고 이십이 절은 그냥 이제 야곱의 어, 고백이다라고 보는 해석도 많거든요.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야곱의 서원이 담겨 있고 이십이 절은 자신의 하나님을 향한 어, 고백입니다. 그렇게 하겠다라는 어떤 고백이죠. 그래서 야곱, 이렇게 읽게 되면 야곱은 지금 하나님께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아, 야곱이 하나님 정말로 저에게 말씀하신 것을 다 이루어주면 제가 이거 하겠습니다 라는 어떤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야곱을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먼저 이렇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일을 내게 이루어 주시면 정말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처럼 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정말 하나님의 집이요 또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제 첫째 아들에게, 우리 첫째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 뭐냐면 이 헬로카봇이거든요. 근데 헬로카봇을 다섯 개를 모아야 이 로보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아주 아이에게 잔인한 짓을 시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아이에게 예를 들어서 두 개를 먼저 사주고 세 개는 설날 때 네가 어른들에게 받는 용돈으로 내가 사주겠다라고 하면서 이 두 개를 먼저 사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첫째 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 어, 너무 어, 감사합니다. 어, 내게 먼저 두 개를 주시고 어, 또 나중에 용돈을 많이 받게 해주셔서 헬로카봇 세트를 완성시켜 주시면 어, 정말 아버지를 사랑하며 살게요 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 세 개를 받게 되면 사랑하며 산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두 개로 말미암아 이미 확신하고 사랑하며 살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두 개 받은 헬로카봇을 보면서 아, 이 설날 때 아버지가 내 돈을 뺏어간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어, 끝까지 아빠를 생각하고 믿으면서 아빠하고 매일마다 뽀뽀하며 살게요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 뽀뽀한다는 말을 세 개를 사주고 나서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두 개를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세 개를 받을 그날까지 계속 그렇게 나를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야곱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을 줬을 때 어, 진짜 다 하면 내가 하나님께 섬길게요 라는 건방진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도 그러한 기회를 주시고 제게 끝까지 이 말씀을 이루시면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이 돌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내 혼자 살았던 그런 어떤 베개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증거가 됩니다라고 신앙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야곱이 하나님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무엇이 변화되는가 보십시오. 야곱이 처음에는 그 차가운 돌베개의 현실 속에서 나의 실수와 나의 실패와 나의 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왔던 삶을 후회하고 또 어, 그러한 삶 가운데서 염려와 걱정으로 아마 사무쳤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시니까 무엇이 변화되었습니까? 아, 내 삶이 실수와 실패로 내 삶이 내가 스스로 조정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도 붙들고 계시는 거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움직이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이때까지는, 이때까지는 아버지와 형을 조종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나님, 제 삶을 조종해 주십시오. 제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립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되게 되죠. 이것의 힘은 기도였습니다. 두 번째로 야곱이 무엇이 변화가 되었습니까? 아, 예배하는 삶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은혜를 받았군요. 하나님 잘 섬기면, 아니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시면 제가 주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시니 내가 누군지 알고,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시려고 하는 그 언약을 따라서 살겠습니다라는 정확한 어떤 정체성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이 차가운 돌베개가 하나님의 집 베델로 바뀌는 이러한 경험이 무엇을 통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어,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혼자 걷는 길에는 좌절하고 실망하고 두려움밖에 없었으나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더니, 하나님과 교제하였더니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셨다는 것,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사명과 그런 어떤 하나님의 꿈이 있다는 것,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차가운 돌베개를 바라보며 이고 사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베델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